안녕하세요, 서브 무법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선 유출된 할로윈 패스 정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도 할로윈 이벤트를 했었는데요. 괴물 가면을 팔고 이벤트성 결전이 있던 것 외에는 기억에 남는 게 없었네요. 이번 연도도 할로윈 이벤트로 아이템 몇 개 내주거나 또 결전 이벤트 하려나 했는데 트위터 어느 한 유저가 이번 업데이트 데이터를 마이닝해서 얻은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해당 유저에 의하면 데이터 마인을 통해 시월 십구일 이후 새로운 무법자 패스, 새로운 마체테, 밀주바 테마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신빙성이 있다고 느껴진 점이 관련 이미지를 업로드까지 했습니다. 이미지 한번 살펴볼까요? 오, 이 사진엔 말 가면이 보이네요. 하나는 작은 뿔이 있고요. 그리고 피도 이렇게 묻어있네요. 또 하나는 긴 뿔이 달린 동물 뼈로 만든 가면이고요. 어, 이번 무법자 패스 쓰리에서 말가면이 없다고 실망하셨던 분들이 계실 텐데요. 할로윈 분위기의 말가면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뒤에 카드가 보이는데 이건 캠프 테마용 깃발인 것 같죠? 다른 뿔 모양의 말가면 이미지도 있습니다. 이 사진은 보면 피 묻은 눈가리개가 보이는데요. 헤어 장식품으로 보이네요. 다음은 허수아비 모형이 있고 그리고 뒤쪽에는 으스스한 그림이 걸려 있고요. 사진기도 앞에 있는 걸로 봐서 사진관에서의 배경 테마로 추측됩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감정 표현으로 보이네요. 뭐 놀래키는 건가? 또 뼈 장식으로 만들어진 마체테가 보입니다. 와, 이건 좀 탐나네요. 할로윈 분위기에 볼트 액션 라이플 스킨도 보이는데 음... 뭐 아무튼. 자, 그리고 장갑으로 추정되는 사진 또한 이렇게 유출이 되었습니다. 이번 무법자 패스 쓰리 기간이 시월 십구일에 끝나고 할로윈은 시월 삼십일에 시작을 하죠. 때문에 사진을 유출한 유저의 말처럼 시월 십구일 이후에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 밖에 다른 이벤트나 새로운 괴물 가면이 추가될지 아니면 의상이 추가될지는 모르겠는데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